안녕하세요. 오늘은 문운도 작가님의 남궁마제라는 작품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일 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아직도 영상과 대본이 어색하다고 생각해서 오늘부터 줄거리 소개를 약간 다르게 시도해봤습니다. 어색하면 또 다른 방법으로 도전하면서 좋은 방향으로 다듬어 보겠습니다. 제가 글재주가 없지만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만이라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소설은 귀천성과의 전쟁 속에서 운명을 넘어 성장해 나가는 한 소년의 이야기입니다. 바로 남궁진화라는 이름의 주인공인데요. 단순히 영웅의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닌 치밀하게 얽힌 갈등과 성장, 그리고 무림을 뒤흔드는 그의 여정을 만나보시죠. 무림은 혼돈에 휩싸였습니다. 하늘의 질서를 부정하며 세상을 무너뜨리려는 역천마제 파류는 귀천성을 세웠고 그의 여덟 마두들은 중원의 절반을 정복하며 무림의 피바람을 몰고 왔습니다. 이에 맞서 정의맹과 사파는 각각의 방식으로 귀천성에 대항하며 전쟁은 끝없는 대립으로 이어졌죠. 그리고 이 전쟁의 한가운데 남궁세가라는 무림의 중심 가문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궁세가 내부에도 평화는 없었습니다. 배신과 갈등 속에서 그들은 생존을 위해 끊임없이 싸워야 했고 결국 운명이 뒤틀린 한 소년이 그 중심에 놓이게 됩니다. 바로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남궁진화입니다. 남궁진화는 사실 남궁세가의 양자입니다. 그가 왜 양자로 들어왔는지에 대해선 복잡한 사연이 숨겨져 있지만 중요한 건 과거의 비극이 현재 그의 운명에 깊게 얽혀 있다는 점이죠. 진화는 과거 생에서 귀천성과의 전쟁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가족도 세가도 그리고 자신의 목숨마저도요. 하지만 최후의 순간 그는 자신의 몸을 희생해 광마제의 부활 의식을 좌절시키며 귀천성과 함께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기적처럼 진화는 어린 시절로 되돌아오게 됩니다. 제왕검 남궁강이 손에 구출되어 남궁세가로 돌아온 그는 과거의 비극을 바꿀 새로운 기회를 얻게 되죠. 하지만 과거의 기억이 남긴 상처와 책임감은 그를 끊임없이 괴롭혔습니다. 남궁진화는 새로운 삶에서 남궁경과 팽현아 부부의 따뜻한 보살핌을 받으며 서서히 적응해 나갑니다. 팽현아는 유산의 아픔을 겪은 뒤 진화에게 각별한 애정을 쏟았고 진화는 이번 생에서는 그녀를 진정한 어머니로 받아들이기로 결심하죠. 그뿐만 아니라 남궁진희와 남궁진의 남매도 진화를 형제처럼 아끼며 진화는 비로소 남궁세가에서 자신의 자리를 찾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진화는 단순히 가족의 사랑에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사랑하는 이들을 지키기 위해 그리고 귀천성과의 전쟁을 대비하기 위해 강해져야 한다는 걸 잘 알고 있었죠. 진화는 자신의 잠재력을 발휘하기 위해 남궁세가의 전설적인 무인 의천검주 남궁호명에게 수련을 받게 됩니다. 남궁호명은 처음엔 그에게 단순한 장작 패기만을 시키며 시간을 끌었지만 진화는 이를 통해 기초를 다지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천래제왕신공이라는 무공의 본질을 깨닫게 되죠. 특히 진화는 자신의 독특한 체질인 혼돈지체를 활용해 강력한 뇌기를 다룰 수 있었고 이는 앞으로의 전투에서 중요한 힘이 될 것입니다. 그의 성장은 단순한 기술 습득이 아니라 자신을 완전히 바꾸는 과정이었습니다. 남궁진화가 자신의 잠재력을 증명할 첫 무대는 바로 정의무학관 선발대회였습니다. 무림 최고의 인재들이 모이는 이 대회에서 진화는 자신의 실력을 입증해야 했죠. 그런데 여기서 진화와 대립하는 또 다른 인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남궁교명입니다. 방계 출신이지만 세가 내부에서 강력한 지지를 받고 있는 그는 진화를 끊임없이 적대하며 자신의 우위를 드러내려 했습니다. 그러나 진화는 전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대련 도중 그는 천래제왕신공의 뇌전을 발휘하며 대회장을 압도합니다.
그의 검에서 일어난 푸른 내전은 참가자들은 물론 심판들까지도 놀라게 했죠. 이 장면은 남궁진화가 단순히 남궁세가의 소공자가 아니라 무림의 판도를 바꿀 운명을 지닌 존재임을 예고했습니다. 과거의 비극을 넘어서 새로운 삶에서 강해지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남궁진화. 그의 여정은 단순히 개인의 성장에 그치지 않고 남궁세가와 무림 전체의 운명을 바꿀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무림의 운명을 바꿀 소년 남궁진화의 이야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총 사백이십오 화 완결난 작품이고 소개한 줄거리 내용은 이십오 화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